안녕하세요, 주차뿔라입니다. 여기는 김해공항이고요. 저는 이번에 삿포로를 갑니다. 제가 일본을 좀 자주 가긴 하는데 드디어 약간 마지막 관문이라고 생각하고 삿포로를 가려고 합니다. 주위 사람들한테 니 왜 이렇게 일본 많이 가냐 라는 소리를 진짜 되게 많이 들었는데요. 그 이유는 제일 저렴해서 일본을 좀 자주 가는 것 같고, 티켓이 워낙 싸서 왕복을 한 십팔만 원으로 끊었고요. 지금까지 탄 비행기 중에 제일 작은 비행기인 것 같아요. 삿포로 신치토세 공항에 도착. 신치토세 공항이랑 삿포로 역이랑 되게 멀더라고요. 제이알 티켓을 뽑으러 가야 됩니다. 아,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바로 앞에 로손 있어가지고 주먹밥이라도 먹어야겠다. 뭘 하나 샀는데 멸치볶음, 진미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알 수 없는 맛, 유부밥에 들어가는 약간 그런 맛. 어. 삿포로에 오면은 도라에몽이랑 주먹짠 해라고 하고. 기차에 충전 꼽을 수 있는 것도 있고 에스알티, 에스알티 느낌이네요.
Chitose is Shin Sapporo.
네, 잠깐 숙소 들어가서 잠깐 자고 한 삼십 분 눈 붙였나? 그리고 나왔습니다. 다섯 시인데 지금 다섯 시인데 벌써 깜깜해. 역시 일본은 해가 빨리 지는구만. 다섯 시지만 좀 이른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점심을 안, 점심을 안 먹어가지고 저녁 먹으러 가는데, 여기 삿포로에서는 카레가 엄청 유명합니다. 스프 카레가 제일 유명한데, 근데 제가 유일하게 못 먹는 음식이 카레입니다. 카레를 먹으면 설사를 해가지고. 그치만은 삿포로에서 이렇게 카레가 유명하다고 하는데 뭐 그냥 먹고 설사하자는 마인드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 저녁은 카레. 삿포로 거리. 와, 여기 뭔가 센다이 거리, 센다이, 센다이인 것 같다. 센다이에도 이런 길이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영수증을 뽑았는데, 아, 영수증 대기 번호를 뽑았는데 앞에 스물세 팀입니다. 다섯 시에 왔는데 그만큼 맛집인가 보다. 와, 뭐야 이 세상에. 대기가 엄청나게 길었습니다. 카레집에 들어왔고요. 아, 한 시간 이십 분을 기다렸습니다. 제발 맛있어라. 기다린 보람이 있어야 돼. 아, 제발 맛있어라. 밥을 먹고. 음.
와, 겁나 맛있다. 딴 것보다 여기 브로콜리가 겁나 맛있다. 브로콜리. 음, 눈치 다 먹고 나왔습니다. 눈치가 보여서 나와서 맛평가를 하는데, 와, 카레를 진짜 배탈 나서 못 먹는데 그냥 배탈 나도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카레가 조금 찐득찐득한 약간 그런 느낌을 알고 있었는데 스프 카레 자체가 약간 물 약간 흥건한 카레? 이름 말하니까 좀 그렇긴 한데 어 되게 맛있었고, 근데 여기서 제일 맛있었던 거는 와, 브로콜리. 와, 과장하는 게 아니라 누가 먹어 누가 브로콜리 먹어도 맛있어 할 정도? 원래 브로콜리를 약간 초장에 찍어 먹는 거 좋아하는데, 아, 이거는 브로콜리를 세워서 아주 잘 먹었어. 이제 배에 신호만 안 오기를 바라며. 네, 또 삿포로가 유제품의 도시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뭐 카레에 유제품에 오늘 완전 배탈 파티겠네. 아하하, 콘으로 받았습니다. 한번 먹어봐야지. 와, 그냥 생우유 맛. 저 우유 좋아하시는 분들은 뭔가 좋아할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우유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음, 그래도 콘은 맛있네. 요 앞에 오도리 공원이라고 합니다. 대구로 따지면 약간 이이팔 공원 한 두 배 느낌? 일본 가면 뭔가 다 탑이 있는 것 같은데 오도리 공원에서 삿포로까지 걸어왔는데 여기 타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삼십팔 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이알 타워 티 삼십팔이라고 하는데 한 삼십팔 층이어서 티 삼십팔이 나오는 것 같아요. 요 라인이 있던 것 같아요. 길 딱 두 길로. 와, 뭐 여기 호텔 꼭대기층에 대욕탕이라고 있습니다. 대욕탕 안에 그 실내탕이 있고 약간 어두운데 안에서 조명이 쫙 나오는, 그리고 밖에 바깥에 다 뚫려있는 온천이 하나 있는데, 와, 밖에 춥거든요. 밖에 추운데 이게 뜨끈한 온천이 있으니까. 숙소에 왔습니다. 잠깐 쉬려고 합니다. 아니, 쉬려고 합니다가 아니라 이제 자야지. 삿포로 일단은 첫날이긴 하지만 카레하고 우유를 우유, 아이스크림 먹었지만 다행히도 배가 안 아파서 아주 다행이고, 새로운 도시를 항상 더 찾아간다는 게 참 저한테는 좋은 것 같습니다.